그래서 어떤 분은 성경을 지지리 몰라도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 하나로 구원을 받아. <laughs> 성경 앞에서부터 아무것도 모르는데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 하나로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어. 근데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혼나. 우리가 자식들 키울 때 자식이 한마디밖에 모를 때 엄마 <laughs> 그거 한마디로도 그냥 내 자식이죠. 근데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나와서 생활하고 결혼하고 또 나가서 번식하고 이게 돼야 부모는 기쁜데 엄마 이 소리밖에 못해. 교인들이 교회는 수십 년 다녔는데 예수 이름밖에 몰라. 이러면 이제 부모는 속 터지는 거야. 속 터지는 거야.